제가 또 요즘에 되게 잘 신고 있는 브랜드인데 DIEMME의 Roccia Vet이라는 이제 하이킹 모델입니다. 이 DIEMME 모델은 옆에 보시면 이렇게 음각으로 DIEMME 로고가 들어가 있고 밑에 Made in Italy 이렇게 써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이태리 감성을 딱 보여줄 수 있는 모델입니다. DIEMME 같은 경우에는 1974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그럼 몇 년도야? 한 50년? 50년 동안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브랜드고 요즘에 가장 하이프를 많이 받고 있는 브랜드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가 이제 해외에서 보면은 이제 뭐 Y 프로젝트나 하이킹 패트롤 그리고 뭐 헤븐이라는 편집샵이랑 같이 협업해서 제품도 나왔고 되게 다양한 브랜드랑 협업을 되게 많이 해서 디자인은 저는 좀 originality를 좋아하는 취향이 있어서 이런 하이킹 부츠의 오리지널 형태를 가진 모델이지만 되게 트렌디한 컬러랑 모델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DIEMME가 요즘에 가장 하이프를 많이 받고 있는 하이킹 부츠 브랜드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그리고 DIEMME 같은 경우에는 공장 자체가 옛날에 이제 뭐 마르지엘라나 샤넬의 부츠도 생산해서 납품할 정도로 이제 기술력을 인정받은 공장이고, 그에 따라서 이 만듦새 자체도 엄청 꼼꼼하고 하나의 모자람 없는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Shoelace는 원래 이게 옐로우 컬러가 들어가 있는 거고 제가 따로 구매하진 않은 거고, 구매하시면 블랙 shoelace가 따로 들어가 있고 이 yellow shoelace가 껴져 있는 상태로 받으실 수 있는데, 저는 뭔가 이 블랙에 yellow shoelace가 되게 포인트 주기 좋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지금 해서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신었을 때 제가 이거는 신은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얘는 피맛을 본 적이 없어요. 딱 처음 신었을 때부터 좀 야들야들하니 좀 발에 딱 맞는 느낌이었고 발 적응기가 필요 없었다. 얘 좀 이태리 브랜드여서 그런가 확실히 미국 브랜드랑은 투박함은 없는 좀 이태리 브랜드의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EOSS 때부터 DIEMME를 소개할 수 있게 되었는데, 그래서 DIEMME 측에서 감사하게도 이렇게 신발을 저에게 보내주셔서 제가 먼저 신어보고 있거든요. 신어보고 나니까 아, 더 자신 있게 소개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드는 브랜드입니다. 처음 신었을 때 발에 적응기나 이런 게 전혀 필요가 없고 얘는 사이 사이즈를 지금 잘 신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목까지 이제 조여주기 때문에 좀 size up을 해서 신으셔도 발에 크게 이제 부담, 뭐 불편함을 느끼시진 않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EOSS 때 저희 매장에 제품이 입고되면 그때 한번 다시 집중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